뉴스의 흐름, 사안의 맥을 짚어보는 쇼맥뉴스 시간입니다. 중국인이 청와대를 샀다. 해운대 땅값이 백이십 배 올랐다. 이효리가 거주한 제주 애월읍 땅을 이만 원에 살 수 있다. 이게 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터무니없는 소리로 들리지만 이게 다 가능한 공간이 있습니다. 최근 투자 열풍이 불고 있는 가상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지금 나오는 화면이 실제 가상부동산의 모습인데요. 이 지구를 그대로 본뜬 가상의 땅에 투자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등장했습니다. 초기 시장이긴 하지만 어스 투, 디센트럴랜드 등 종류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 대표 주자인 어스투는 전 세계 모든 지역의 지도를 가상 공간에 만들어서 십 제곱미터 단위로 타일을 쪼개서 이용자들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 정도 할까요? 모든 땅값은 처음에는 영 점 일 달러에서 시작했는데 그 안에서 거래가 이뤄지면서 땅값이 오르고 있고 이 많이 팔리는 지역은 기본적인 단가가 상승 중입니다. 대구에서 땅값이 가장 비싸다는 범어동 일대를 한번 살펴보죠. 이 범어 네거리를 중심으로 대부분의 토지들이 이미 거래가 완료가 됐는데요. 현재 한 타일당 가격이 이십팔 점 칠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삼만 이천 원쯤 합니다. 초기 땅값에 비해 삼백 배 넘게 올랐습니다. 아직까지는 지역별로 큰 차이는 없습니다. 서울과 부산, 대구 등 우리나라 대부분 지역이 타일당 평균 삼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미국 뉴욕의 경우에 타일당 육만 육천 원 정도에, 두바이는 만 삼천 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가상 부동산에만 한국 사람들이 칠십삼억 원을 투자했다고 하는데요. 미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구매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이 실제 부동산도 아닌데 왜 가상 공간의 땅에 열광하는 걸까요? 가상 부동산을 사들인 투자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공간에서 만나고 하는 것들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공간 혹은 디지털 공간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좀 초월되어 있어요. 그러한 가치는 굉장히 앞으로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대기업들이나 해외의 수많은 기업들이 뛰어드는 이유도 이러한 잠재적인 가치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 이 투자자는 한국과 북한, 프랑스 땅 등을 지난 삼월 초부터 오백만 원어치 정도 샀고 현재는 가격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그곳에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디지털 갤러리를 만들고 싶으면 만들 수도 있고, 전시회를 할 수도 있고, 콘서트도 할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공간과 시간의 제약이 없이 다양한 활동들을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죠.
현실에서 살 수 없는 땅을 살 수 있다는 대리만족의 심리도 있지만 일종의 메타버스, 가상세계 플랫폼에 대한 기대가 큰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땅밖에 없지만 앞으로 건물과 도시가 세워지면서 경제활동이 가능해지고 이곳에서 또 다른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뉴욕 타임스퀘어처럼 건물 외벽에 광고를 걸어 광고비를 받거나 도로에 통행료를 물게 하는 식이죠. 가상부동산에서 최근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흥미로운 일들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미국 백악관의 경우에 지난해 십일월 한 중국인이 오백 개가 넘는 타일을 사들이면서 선점했는데 지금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으로 올랐고요. 이 청와대 역시 한 중국인이 사들였는데 현재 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 한국인 구매자는 독도 앞바다에 독도 러브 코리아라는 문구에 맞춰서 타일을 구매했는데 일부 일본인 구매자가 이를 방해라도 하듯 타일을 사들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가상 부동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요 랜드마크가 있는 도심 지역들은 이미 대부분 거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가상 부동산의 전망 자체가 가상 세계의 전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의 체험하고 싶지만 체험할 수 없는 경험들이 가상 세계에서는 가능한데, 가상 부동산 구입 열풍 역시 이 현실에서 좌절되어 있는 부동산 소유의 경험이 투영된 그 결과라고 보겠습니다.
가상자산은 개인의 경험에 실감 기술을 접목시킨 이른바 실감경제를 바탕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가상세계에서 소통하고 경험할 수 있는 경제적 요소들은 앞으로 더 다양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디지털 공간, 가상 공간이 익숙한 밀레니얼 Z세대, 엠지세대에게는 익숙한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기대와 함께 우려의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유동성 리스크입니다. 이 같은 가상 부동산 플랫폼이 계속 생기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플랫폼이 생기면 기존 가상 부동산 플랫폼에서 가격 하락이 우려된다는 건데요. 일반 가상화폐 거래소처럼 업체가 서비스를 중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게다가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계속 나옵니다. 가상 부동산에서 거래가 되더라도 실제 돈이 입금되기까지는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도 걸리고 있어 이용자들의 불만이 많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일어나고 있는 가상 부동산 투자를 보게 되면 당장에 얼마나 영업이익을 낼 수 있는지보다는 막연한 미래 가치 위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실 투자보다는 투기에 가까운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기대 수익률은 굉장히 높지만 이 수익률이 지켜질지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위험 자산이라는 거죠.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몰입해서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가상화폐부터 가상부동산까지 가상자산에 대한 열기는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이나 주식 등 기존 자산 가치가 폭등한 상황에서 가상자산이 현실적인 신분 상승의 유일한 수단이다, 이런 자조 섞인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이 과열된 가상자산 열풍 속에서 맹목적 투기가 아닌 합리적 투자를 위한 신중하고 현명한 판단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쇼맥뉴스 정혜미입니다.